매일 배출되는 수많은 생활 쓰레기, 재활용을 통해 줄일 수 있다는데요. 버려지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물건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폐자원을 활용을 해서 제품을 만드는 개념이기 때문에 쓰레기 감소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아이들은 미술놀이를 통해 환경의 중요성과 업사이클링의 의미를 알게 되는데요. 환경을 생각하는 여성들이 모여서 만들었다는 예비 사회적 기업. 실천하면 할수록 뿌듯한 업사이클링의 세계 만나볼까요? 파란 하늘과 가을 햇살 아래 뭐래도 좋은 가을날입니다. 시원한 음료 한 잔으로 목을 축이며 가을의 여유를 만끽해봤는데요. 아, 하늘 예쁘다. 자, 이제 다 마셨으니까 버리고 이제 촬영이나 가볼까요?
그 병을 어떻게 하려고?
에이, 설마 제가 이거 놓고 가겠어요? 저도 문화시민이죠. 당연히 쓰레기통에 잘 버리죠.
아, 오늘 버리지 말고 이 병을 쓸 데가 있어.
아니, 이 빈병이 쓸 데가 있다고요? 버려지는 빈병을 새로운 용도로 변신시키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 나섰는데요. 여기라고요? 여기는 그냥 평범한 사무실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에 오면 이 빈병을 새롭게 변신시켜준다고 해서 왔거든요. 아, 제대로 온 거 맞나요?
네네. 네, 잘 오셨어요.
이곳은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 지금, 현재의 우리와 미래의 아이들을 위해 환경 미술 교육과 공예 교육을 진행하며 업사이클링 제품을 개발하는 곳인데요. 업사이클링은 재활용품의 디자인과 활용성을 더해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조금 더 쉽게 말씀을 해주시면 우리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어요?
네네. 어, 예를 들자면 자전거 타이어가 뭐 시계가 된다던가 아니면 캔을 활용을 해서 화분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청바지를 활용을 해서 가방을 만든다던가 여러 가지 제품들이 요즘에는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회사는 그 업사이클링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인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제품을 개발하고요. 제품을 만들고 생산해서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다 쓴 물건을 재사용하는 것을 리사이클링이라고 하죠. 여기에 새로운 디자인을 입히고 가치를 더해 새로운 제품으로 재탄생시킨 것이 업사이클링입니다. 외국에서는 이미 새로운 소비 트렌드로 자리 잡은 지 오래인데요. 일일이 바느질과 색칠을 하고 정성껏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가치 있는 물건으로 탄생시킵니다.
업사이클링 하면 굉장히 생소한 단어여서 업사이클링이 과연 어떤 환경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근데 업사이클링은요, 폐자원을 활용을 해서 제품을 만드는 개념이기 때문에 쓰레기 감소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쓰레기 소각 시 발생되는 미세먼지와 다양한 환경물질이 발생하는 부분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업사이클링 제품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폐현수막과 자투리천, 가죽 등의 새로운 디자인을 입히면 이렇게 멋진 액세서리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요즘에 정말 특이한 제품들, 그다음에 나만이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원하시는 소비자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많이 좋아하시고 많이 찾으시고 하신답니다.
이게 제가 오늘 아침에 마시고 난 빈 병이거든요. 자, 이제 이거를 업사이클링 한번 시켜주시죠.
네, 오늘은 이 빈 병을 가지고 화분으로 업사이클링을 시켜볼 건데요. 업사이클링 하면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되게 쉽거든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깨끗하게 세척한 빈 병의 변신. 먼저 자투리천으로 병을 감싸준 다음 병 입구 쪽을 끈으로 감고 매듭을 지어 고정시켜줍니다. 병 길이에 맞춰 천을 잘라준 다음 원하는 꽃을 꽂아 장식하면 예쁜 화병이 되는데요. 어렵게만 생각했던 업사이클링 쉽고 간단하죠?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환경교육도 진행하는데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재활용 방법을 미술 프로그램을 통해 알려준다고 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 선생님이랑 플라스틱 분리수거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야. 아까 전에 하이 박사님께서 첫 번째로 뭐 어떤 거부터 한다고 하셨지?
뚜껑을 열어줘요.
뚜껑 분리해주고 그 다음에 또 뭐였지?
라벨을 뜯어줘요.
어, 라벨을, 비닐 라벨을 이렇게 뜯어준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였지?
깨끗하게 물로 헹궈요.
어, 물로 이렇게 안에를 이물질 없이 이렇게 헹궈준다.
페트병을 찌그러뜨려서 버려요.
찌그러뜨려서 이렇게 부피가 작게끔 이렇게 해서 분리수거를 해준다.
네, 아이들에게 환경교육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저희는 미술과 환경교육을 융합하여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환경 문제를 인식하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들을 알아보고 나무젓가락과 자석을 이용해 분리수거 놀이를 해보는데요. 놀이 교육을 통해 환경의 중요성과 분리수거 방법까지 배우는 시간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 낚시를 잘합니다. 가까이에 있는 것부터 멀리 있는 것까지. 저도 오랜만에 보니까 이게 재밌네요.
<laughs> 아, 아이들이 이 분리수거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분리수거 방법을 조금 더 쉽게 재밌게 익힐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분리수거를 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네. 우리 친구들 재밌어요?
네!
앞으로 분리수거 잘할 수 있나요?
네!
오늘 내가 분리수거한 것들, 모은 것들 한번 보여주세요. 와, 많이 모았다!
강이나 바다로 흘러 들어간 쓰레기들이 미세 플라스틱이 되고 해양 생태계와 해산물을 통해 결국 인간에게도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아이들은 플라스틱 컵으로 물고기를 만들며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 봅니다.
버려진 천 쪼가리 이용해서 인형 옷도 만들고 박스 이용해서 인형의 집도 만들 거예요.
버려진 물건으로 조명을 만들었더니 너무 이뻐서 집에 가서 천정에 달아서 쓸 거예요. 환경오염이 되지 않게 분리수거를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플라스틱 컵이 예쁜 물고기로 변했어요. 집에 오래오래 걸어놓을 거예요.
지구도 나도 행복해지는 업사이클링, 우리 같이 실천해요. 환경오염은 더 미룰 수 없는 사회적 문제라는 데 공감하고 미술을 전공한 여성들이 의기투합했는데요. 섬세하고 꼼꼼한 솜씨로 버려진 물건에 새 생명을 불어넣으며 환경 지킴이 역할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자신들만의 영감을 담아 외국에선 이미 기성 제품보다 인정을 받고 있다는 업사이클링 제품들, 우리나라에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길 바란답니다.
업사이클링 제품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그다음에 생산을 많이 해서 쓰레기 문제에 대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회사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커피 하나 마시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층계 계단에다 이렇게 올려놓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자극을 한 번 더 해서 이런 것들을 꼭 분리수거함에다가 넣어놓거나 그런 행동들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야, 오늘 저부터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반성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도 일석이조, 일석다조의 업사이클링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앞으로도 파란 하늘, 아름다운 하늘 계속 볼 수 있도록 환경을 사랑해주세요. 업사이클링은 단순히 재활용을 넘어 버려지는 물건에 새로운 가치를 더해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일회용품이 넘쳐나는 요즘, 우리의 환경과 미래를 위해 업사이클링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